예, 예, 행복한 예술단에서 버스킹, 예, 행복한 예술단에서 버스킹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한 시부터 네 시까지니까 여러분들 많이 구경해 주시고요. 어, 우리 행복한 예술단 잠시 음, 회장님을 모셔서 인사 말씀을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회장님 나오세요.
어, 수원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는 에, 행복예술단, 에, 우리는 에, 봉사단체였어요. 우리가 요양원, 양로원, 또 독거노인, 또 그리고 어, 많은 그 참 소년 소녀 가장이라든가 이런 데를, 이런 데를 많이 돕고 있는 에, 봉사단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 참 어디가 불우하고 어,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이 있다 하면은 저, 저희 예술단으로 연락해 주시면은 우리가 언제든지 가서 봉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우리를 좀 이렇게 좀 후원해 주시고 좀 수원에서 에, 행복예술단이라면 어, 예술단으로 어떤 제일 큰 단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우리를 많이 또 불러주시고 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 그러면 에, 지금부터 여러분들하고 같이 에, 우리가 어, 노래자랑을 지금 계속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또 이 앞에 오셔가지고 또 보시고 많은 박수도 쳐주시고 이래야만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더 용기가 나가지고 더 잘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뭐, 에, 여기뿐만 아니라 또 다른 곳에도 우리가 많이 이게 버스킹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우리 할 때마다 아, 응원해 주시면 대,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